이렇게 갑니다. 가자. 냄새꼬. 냄새꼬. 야, 물고기 냄새꼬. 드디어 고맙습니다. 혀를 부려 냄새꼬. 냄새꼬. 됐다. 샷, 좋아. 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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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엇. 이 씨발. 아이씨. 야, 이 이 새끼. 아이, 진짜. 이런 씨. 야, 더 어려워졌네. 아이씨, 빨. 여기서부터 확 또 죽네. 아이, 씨발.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, 이거 진짜. 못 풀겠네. 개 못 풀겠네. 아이, 씨발. 뭐야, 뭐, 뭐야? 아까 여기 됐는데? 왜 죽어, 이 씨발 새끼야. 아이씨, 안 해. 씨발. 씨. 아, 씨발. 아, 씨발, 개새끼야. 아, 더워, 씨발. 아이, 아니, 씨발. 아, 야! 이것만 풀고 끝내자. 푸는데.
뭐해, 임마. 핸드폰만 들고 숙제도 안 하고.
아, 이 씨발. 안 되겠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너무 짜증나. 너무 개 힘들어서 못하겠네요.
너 돈 넣었어?
네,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.